자, 드디어 림버스의 최종 컨텐츠, 그리고 인생 그 자체 폭풍의 거울 던전이 찾아왔다. 근데 뭐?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헬 난이도였다고? 응, 완화 패치까지 존버하면 그만이야. <laughs> 와우, 무작위 없다. 아, 이걸 다시 찍어야 된다네. 자, 어, 자교로모, 어, 자교로모 이 녀석 눈치가 아주 좋아. 우리는 이 녀석을 데리고 갈 것이다. <laughs> 다리 한쪽이나 팔 한쪽에 약간 이상이 생길 수 있는 친구인데, 오, 오. 내일의 엄살 같은 거 못 참긴 하는데 새로운 기프트라. 아, 충전, 아, 아 호흡, 아, 패스. <laughs> 아니, 가야 할 길을 가르쳐준다. 가만히 서 있는다. 가마, 가야 할 곳으로 직접 안내한다. 아, 이게 선택지 강화로 생겨난 그런 선택지구나. 근데 가만히 서 있다 하면은 둘 다 준다고요? 바로 가서 아, 음, 그렇지. 아, 아, 으. 근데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 아, 아, 열받아요. 제기라. 아, 탈주. <laughs> 아이, 건바지 탈주 닌자 자식. 아, 빠세이!
새겨드리죠.
빠긴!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그래도 어, 변신하나 이제? 상대 나왔고 변신!
이번에야말로 이 싸움을 끝.
그렇지! <laughs> 야, 이거 실제로 보니까 좀 많이 당황스럽긴 하네. <laughs> 좋았어. 펴라! 좋았어. 속삭여줘. 아, 저, 에? 아, 얘보다 정신을 쓰레기인 애가 있다고?
똑바로 서라.
아, 그래 보리.
나무 인형만도.
아! 에.
다음.
아, <laughs> 이거 굉장히 커. 충전 역장을 준다. 아, 어, 여러분들 어, 처음 거는 살짝 적이 안 좋았어요. <laughs> 이제부터는 좀 천천히 그렇게 좀 수월하게 갈 거예요. <laughs> 와, 마이너스 오. <laughs> 젠장, 마타니보다 더 말복을 잡기자. 조금씩 조금씩 좀 채워두는 거야. 그러면은 괜찮다.
좀 새겨드리죠.
나기샤 찔러버리기, 찔러버리기. 아, 로봇 바보라고 적는다. 전투. <laughs> 로봇이 바들바들 떨기 시작한다. 겁에 질렸다기보다는 화가 난 것처럼 보인다.
나다 이 십새끼야.
오, 좋아.
이 싸움을
십오 이렇게 채워주고.
조심 일.
좋았어. 화상펀치 날려서 아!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만 안 만들면 돼. 하나만. 어, 야, 멋있다, 멋있다. 그래. 이거 불닭, 이게 불닭이지. 왔어. 아! 일 점 타격 논리 없고. 어, 잠깐만. 무정전 전원장치. 아, 이제 의자가 있군요. 기프트 합성에 이제 튜토리얼이 생겼다는데, 그래. 키워드가 같으면은 이제 일 등급 보정을 받아서 더 높이 올라간다.
아하!
아, 이거 조합템이 안 나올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야? 그래? <laughs> 아, 뭐라 지기자 매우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삼십오를 태워라!
이 싸움을 끝내주겠어.
Oh my god. 이 싸움을 끝내기 위해서 일단 너에게 산소 호흡기부터 달아줘야겠구나. <laughs> 요!
조심 일 번.
간다! 가동치 들어가자! 사십오! 빠세! 나이스!
망설이면
오, 그리고 코스트 십사에서 십육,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삼 등급 이하. 아. 최종 클리어 시 별빛 이에서 삼 추가 획득? 얼마나 별빛을 짜게 주길래 이게 이 등급이지? 기존이랑 별 차이가 없다면은 기프트 하나당 별빛 하나야. 과연 나이스!
는 쓰레기. <laughs> 어, 점박이 쓰레기란 걸 눈치챘다. 아, reroll 동티가 또 나왔어요. <laughs> 한 번 더. 아, 동티야! 원래 이거 위에 거를 고르면 호흡기 펜던트를 주는데 여기서 관통기 붙으라? 응, 마탄. <laughs> 좋아, 그렇다면 계속 축제를 벌이자고. 그리고 탄환을 소모하는 스킬의 피해량 탄환 전부 소모하면 탄환 두 개. 와, 아 미안하다. 아, 우리는 우리 총은 타, 무한 탄환이다. 아이고. 근데 그 탄환을 막 마탄 한 번 쓸 때마다 이제 두 개씩 막 스택이 올라가는 거지. 오? 아, 얘네가 나오네? 이제 분노 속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화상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. 그러면 분노 오말. Let's go. <laughs> 어? 가라 히스클리프! 너를 정했다! 오효! <laughs> 야, 불탄다. 야, 야 저게 뭐야 싱클레어? 와, 씨. 아, 와 불타네. 그냥 저기서 뭐 캠프파이어 하나봐. <laughs> 됐어.
그대로 가보자고.
자, 불태워버려. 아, <laughs> 아, 싱클레어 이 자식. 불타는 집을 앞에서 보니까 오 퍼센트 억가가 자동으로 터져버린 거니? 삼십 분 태워버리기.
이스 망설이면
얘도 죽여야지. 됐다. 예? 오, 좋아, 좋아. 제사요. 오, 야, 죄송하니까 딜 맛있네. 알아.
벌써 부서졌나?
가중치 스킬 죽여자.
쓸모가 없.
와!
망설이면 나갈 수 없어.
가자.
순식간에 끝내죠.
타오르는 일격!
좀 속에
으, 아미연!
타올라라.
음, 딜 좀 아쉽구만. <laughs> 괜찮아. 사소해? 사소해, 사소해. 자, 막다 쳐! 빠세! 빠세! 아! 오가 남았다네! <laughs> 아!
괜찮아. 이제 난
이거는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이거 해서 이제부터 위험 전투를 최대한 뛴다. 편리를 위해서. 그래, 뭐, 어, 어, 뭐 정신적 보호도 되니까 증가를. 그렇지. 아, 이거 봐봐. 와. 오, 좋아요, 좋아. 야, 지금 삼 층 아니냐? 응? 아, 맞다. 거동을 사 층으로 만드는 배치는 다음 주였구나. <laughs> 끝내버려.
일 번 망설이면
아, 잠깐만 이거. 아. 편리 형님, <laughs> 편리 형님 아우가 찼습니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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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계. 오! 아, 삼 단계 때 파열이야. 아. 아, 역시 우리 내 친구 개딱지 친구. 웬만하면 그냥 미국 보내주고 싶거든? 분노 완전 공명과 함께라면은 가능할 것입니다요. 일로 와. 바로 내 손 일만 컷 해줘야 돼.
운이 좋아 돌아올걸.
빠세 펀치 펀치. 이게 개딱지지 마. 개딱지 너는 어 그냥 최약체여야 돼 그냥. 음. 음. 무시.
낙인을 새겨드리죠.
낙인. 직원. 빠세. 백삼십칠 깔 수 있어. 우리라면 깔 수 있다. 가라 그리고리. 아, 저 그리고리 안돼. 아니 네가 못 끝내서 제가 삼십오 날렸잖아. 죽어라 이 자식아.
망설이면 나갈 수 없어.
아, 그래 그래. 잠시만요. 편리 형님을 찾자. 편리 형님. 뒤에 거가 화상이 없다. 좀 다르네. 돈이에요. 아, 와, 야, 나왔던 배열 그대로 끝났네 그냥. 바이.
이 불 또한 예술의 황홀 경치.
에. 우.
모든 업은 다시 돌아와 네 머리 위에 내려질 것이다.
자, 호라라. 붐. 어. 아. 아니, 니들 상점에서 탈주했니? 그지?
나다 이 씹새끼야.
그렇지. 아, 기어이 여기까지 기어 나왔구나. <laughs> 그래. 키워드가 동일할 경우 화상 삼 등급 추가 됐냐? 나 좀 추가해가지고 편림 좀 합성해보자. 아, 체력 육백사십사! 크아! 아, 그러고 보니까 얘는 버티기 신공이고 얘는 버틸수록 정신력이 높잖아. 와우, 완벽한 역상승. 아, 됐다. 와, 하나.
망설이면 나갈 수 없어.
크. 아, 아, 혐수어랑 아 두꺼비. <laughs> 혐오스러운 애들만 모여있네. 아, 됐다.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나오면 <laughs> 아니 이제 전투가 하나밖에 없잖아. <laughs> 아, 혐오비. 에곤 진작에 꺼졌고. 아하, 와, 꺼져. 아, 꺼져. 안면 들어가 봐.
태산과 함께 다 들어가고 싶었다.
됐어. 화사 많이 쌓였으니까 내가 이기고. 오씨, 쌍안면 들어서 양아치 같은 녀석이 그냥.
후동동장.
아,
이 싸움을 끝내주겠어.
그래 그래, 공감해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바로 그냥 공격해버리고 정신을 박살.
망설이면 나갈 수.
아, 어떻게든 케어하면 돼. <laughs> 이를 악물고 케어를 한다. 박살. 아, 이제 정신을 박살낼 예정인데. 자, 이럴 때 어떡하냐. 침착하게 침착하게 한숨을 한번 쉬어주고 <laughs> 냉먹으로 채운다. 죽인다 마인드야.
순식간에 끝내죠.
<laughs> 가자.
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.
야, 이 자식아, 왜 먼저 달려간 거야? 남들은 정신을 사십으로 싸우는데. <laughs> 안돼. 흑염 죽어라. 그렇지.
확실한 승리였어요.
아, 와, 근데 흑빙인데? <laughs> 간다. 아, 드디어 한 바퀴 돌았구만. 진짜 이거 사 층하고 오 층하고 이 무게 차이가 다르다니까? 하나 더 얹었다 급이 아니야. 열 개 정도 더 얹은 것 같아. 다행히 다음 주에 패치가 된다 하니까 다행입니다. 유.